안녕하십니까, 교다권입니다. 자, 이번 영상도 저번 영상에 이어서 브이로그 이렇게 하면 망한다, 요거를 제가 한 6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번 영상은 제 망한 채널 예를 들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 또 이번 영상은 이제 제가 한 6년 정도 브이로그 하면서 여러 가지 이렇게 다른 브이로그 채널들 제가 참고하면서 아, 이렇게 하면 망하는구나 하는 그런 것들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100% 뭐 이게 이렇게 하면 망한다는 아닙니다. 예, 이렇게 하면 망할 수도 있다, <laughs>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뭐 어느 정도 참고가 돼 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한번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망하는 유형 첫 번째. 자, 일단은 저 같은 처지에 있는 분들 하지 마십시오. 유부남의 언변 능력도 없고 뭐 잘생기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뭐 특출난 것도 없고, 예. 그런 분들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하지 마세요. 제가 6년 정도 이제 일본 사는 생활 브이로그를 이제 운영하면서 다른 채널들도 많이 참고를 했겠죠. 잘 되는 채널도 참고하겠지만은 이 새로 생기는 채널 같은 것도 많이 참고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분들 보면은 잘해야 한 3년 정도고 뭐 대부분 한 2, 3개월 안에 다 접으세요. 딱 봐도 그냥 저 같은 아저씨들 나와가 뭐 그냥 헛소리하고 뭐 영상 질도 많이 떨어지고 이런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도 그 와중에 잘 되는 분 계시기는 계세요. 구독자 1000명 돼서 이제 수익화가 되는 시점에서 잘 벌어야 제가 볼 때는 한 달에 한 3만엔, 진짜 3만엔, 한 30만원. 주 1회 업로드해서 한 달에 한 영상이 4개, 5개 이래 올라오는데 그 잘해야 한 3, 40만원 벌더라고요. 그렇게 한 2년 정도 하시다가 대부분 접으시더라고요. 아, 나는 유튜브 수익 같은 거 신경 안 쓰고 내 일상 기록 저장하는 용도로 유튜브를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그냥 6테라짜리 하드디스크를 사세요. <laughs> 그냥 유튜브 뭐 편집도 안 해도 되고 그냥 다 때려 넣으면 되고 얼굴 팔릴 일도 없고 뭐 굳이 남한테 보여줄 필요는 없잖아요. 6테라짜리 하드디스크 있으면은 한 주에 뭐 두세 시간 4K 60프레임으로 찍은 거 한 5년은 저장합니다. 차라리 그게 훨씬 낫습니다. 그게 차라리 돈 절약하고 시간도 절약하는 방법입니다. 브이로그 망하는 유형 두 번째, 절대로 자랑하지 마십시오. 자랑하면 안 됩니다. 사촌도 땅 사면 배 아프다는데 유튜브 나오는 이 타인이 뭘 자랑한다고 뭐 집 샀고 차 사고 뭐 이러면은 보겠습니까? 안 봅니다. 절대 그럴 리가 없고요. 제 채널도 그랬습니다. 뭐 차 사고 집 사고 막 이런 것들 막 보여주니까 사람들이 안 보더라고요. <laughs> 정말 나도 기쁘네요 이렇게 댓글을 다실 수는 있어요. 근데 <laughs> 과연 그 댓글 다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행복하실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랑을 하시면 안 돼요. 자랑을 하실 거면은 정말 그냥 찢어지게 가난한데, 정말 찢어지게 가난한데, 미치도록 가난한데, 뭐 거의 뭐 라면도 못 먹을 정도로 가난한 정도의 그런 삶을 살다가 간혹 그냥 하나 오늘 뭐 하나 공짜로 받았어요 이런 거는 괜찮아요. 근데 하여튼 그런 거 브이로그에서 절대로 자랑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러면 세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브이로그를 망치는 유형입니다. 컨텐츠에 너무 미쳐있는 사람들. 뭐 예를 들면은 뭐 지진 났는데 일단 카메라 켜고 막 그 당황하는 모습을 촬영하려고 막 가족들도 안 챙기고 그냥 카메라 먼저 켜는 사람들 계세요. 보면은 카메라를 찾고 켜고 세팅하는 데만 해도 한 뭐 해도 1분 정도는 걸린다고 저는 보거든요. 지진 나는 그런 긴급 상황에 막 카메라 켜고 막 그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먼저 이제 가족을 챙기고 안정된 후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야지. 어예, 지진 났다, 아싸 컨텐츠 이래가 막 카메라 들고 막 이렇게 촬영하는 그런 분들 보면은 좀 저는 좀 이상하더라고요, 보니까. 뭐 또 다른 예시로 뭐 이혼 같은 거 했습니다. 그거 아 우리 이혼했어요. 그거 뭐 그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아, 좀 또라이 아닌가 저는 좀 그런 <laughs> 생각도 좀 들고요. 그러니까 이혼했는 거를 컨텐츠로 이용해서 나는 돈을 좀 받겠다, 위로금을 받겠다 이런 생각이잖아요. 뭐 물론 그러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근데 하셨던 분들 중에 저는 그렇게 그거를 오랫동안 지속하신 분들을 못 봤어요. 그 이혼을 했으면 다음 또 뭔가 이혼에 가까운 것들을 뭔가 컨텐츠로 제공을 해야 또 이제 구독자들이 계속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또 다른 걸로 이제 뭐 교통사고 났는데 <laughs> 교통사고 나자마자 정신은 있는데 막 머리 뭐 피 출출 흐르는데도 그때 이제 카메라를 켜요. 카메라 켜고 자기 모습 이렇게 비춰주면서 아, 나 교통사고 났어요. 막 이거 진짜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laughs> 진짜. 그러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 지 몸이 중요하지 컨텐츠가 먼저 우선이 돼버리니까 사람들이 좀 미쳐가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저는 좀 그러신 분들을 굉장히 극혐합니다. 좀 안 그러셨으면 좋겠고, 그렇게 하셔도 오래 가시지는 못할 거예요. 자, 브이로그 하면은 망하는 유형 네 번째, 썸네일을 못 만드는 사람입니다. 썸네일을 저도 잘 못 <laughs> 만듭니다. 자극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평범하게 저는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괜히 이렇게 하면 왠지 좀 나대는 것 같고 막 그러는 느낌이 좀 있어서 좀 그랬는데, 근데 지금부터는 좀 그러지 않을 겁니다. 저도 조금 자극적으로 만들 예정이고요. 지금 안 보면은 큰일 난다 이럴 정도의 느낌을 받을 정도로 썸네일을 만드셔야 돼요. 그래 안 만들면은 아무리 뭐 영상이 좋더라도 영상을 보려고 이렇게 누르지를 않습니다. 이거는 내용이 개떡 같더라도 일단은 썸네일을 무조건 잘 만드셔야 돼요. 자극적이도록. 진짜 막 와, 이거는 진짜 무조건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썸네일을 잘 만드셔야 돼요. 근데 썸네일 같은 경우는 저도 한 6년을 만들었지만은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썸네일 만드는 게 그만큼 어렵습니다. 브이로그를 하면 망하는 유형 다섯 번째입니다.
사투리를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사투리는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사투리라는 이미지는 뭐 좀 폭력적이고 그리고 없어 보이고 사람 좀 우스워 보이고 그리고 신용도도 많이 떨어지고 그런 느낌이잖아요. 맞죠? 맞지 않습니까? 아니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표준어 쓰는 사람이랑 사투리 쓰는 사람 똑같이 같은 내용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누구를 보시겠습니까? 아, 사투리가 재밌어서 나는 사투리 쓰는 사람이 더 매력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10명 중에 한 두세 명이 그럴 거고 8명은 그냥 표준어 쓰는 사람한테 다 가는 겁니다. 뭐 간단히 간단히 예를 들어도 뭐 정규 방송 중에 뭐 지방 방송도 그렇지만 사투리를 메인으로 하는 방송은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냥 다 표준어입니다. 표준어. 일단 뭐 사투리로 방송하는 프로그램이 뭐 있었다 한들 그게 오래 갔습니까? 절대 사투리가 메인이 돼서 방송하는 경우는 저는 제 인생에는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그런데 일본 같은 경우는 지방 방송 중에는 그래도 사투리로 계속 방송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메인 방송에도 그 뭐 오사카 사투리 이런 걸로 이제 많이 뜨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유독 사투리에 대한 그 편견이 너무 좀 심하신 것 같아요. 뭐 영화도 그렇습니다. 영화 중에도 뭐 그 사투리를 써서 흥행한 영화들도 있는데 대부분의 그 사투리 쓴 <laughs> 영화들 보면은 뭐 깡패거나 아니면 그 주인공이 엄청 뭐 빈곤하거나 아니면은 뭐 정상적이지 않거나 뭐 그런 것들 대부분이죠. 똑같은 브이로그를 하는데 여기는 표준어 쓰는 사람, 여기는 사투리 쓰는 사람, 딱 클릭하자마자 여기는 표준어가 들려, 여기는 사투리가 들려. 그러면 누구를 어느 쪽을 보시겠습니까? 당연히 표준어 쓰는 사람 쪽을 더 많이 보겠죠. 사투리는 안 들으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사투리로 브이로그 시작한다는 거는 뭐 100점 만점이라면 일단 마이너스 한 20점 정도는 먹고, 아, 마이너스 20점도 작다. 한 마이너스 한 40점 정도 먹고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이제 뭐 다 사투리 최대한 안 쓰려고는 하는데 사투리 싫으신 분들은 그냥 구독 취소해 주셔도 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말씀드리려고 찍을 만한 장소를 찾고 있는데 딱히 이쁜 데가 없네. 그냥 <laughs> 이렇게 찍겠습니다. 예. 마지막 여섯 번째, 그냥 브이로그를 하실 거면 계속 브이로그를 하세요. 저처럼 브이로그 했다가 뭐 리뷰 했다가 이것저것 손대면은 제 채널처럼 알고리즘 그냥 박살납니다. 예. 계속 브이로그를 하실 거면은 그 구독자가 한 10,000명 정도 될 때까지는 계속 브이로그를 하셔야 됩니다. 다른 카테고리로 넘어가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네, 그렇게 6개 일단 말씀을 드렸고요. 네, 방금 말씀드렸던 6개를 무시하고 잘 되는 경우가 또 있기는 있습니다. 구독자가 한 10만 명 정도 됐을 때는 그때부터는 이제 못생기든 잘생기든 뭐 자랑을 하든 그냥 다 그냥 호응을 해주게 되거든요. 그때부터는 그게 이제 인플루언서라는 그 타이틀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10만 명이면은 거의 준연예인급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뭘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못생겨도 되고 유부남이 돼도 되고 그때부터는 이제 아무거나 다 하셔도 됩니다. 뭐 제가 조금 말씀드렸지만은 뭐 이런 것들 지켜가시면서 열심히 하시면은 성공하시는 브이로그 채널이 되실 겁니다. 여튼 뭐 오늘 또 이렇게 영상 하나 찍었는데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벚꽃 죽이네 근데. 이야, 이 벚꽃, 이야 씨, 벚꽃 보소. <laughs>